네, 반갑습니다. 운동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좋은 날씨여서 몸을 많이 움직여주면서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동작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손을 꼭 눌러서 손바닥 열을 올리기 위한 손을 비벼줍니다. 자, 꾹 눌러서 비벼주시고, 자, 손등도 가볍게 비벼주시고, 반대쪽 손등도, 자, 톡톡 박수 주시겠습니다. 박수. 자, 그대로 배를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옆구리, 자, 허리, 다시 옆구리, 옆으로 옆으로 내려가면서 쭉 아래에서 올라오시고, 다시 주먹을 쥐고 두드려요. 주먹 쥐고 배를 아래에서 위로, 자, 옆으로 옆으로, 허리, 다시 옆구리, 내려가고 내려가고, 아래 뒤쪽으로 올라와요. 뒤쪽으로 콩콩콩 콩콩콩. 자, 발을 푹 넓게 서시고 팔목을 쭉 힘을 주시면서 내려가고 주먹을 쥐고 아래 옆구리 콩콩콩, 반대쪽 톡톡톡, 주먹 쥐고 옆구리 통통통. 자, 발 트시고 손을 펴시고 가볍게 발을 넓게 펴셔서 발끝 당기고 당기고, 반대쪽 발 발끝 당기고 당기고, 한 번 더 발끝 당기고 당기고, 반대쪽 발끝 당기고 당기고. 자, 발도 가볍게 톡톡톡 오른발 앞으로 내미시고요. 오른발 발을 접고 펴고 접고 펴고 접고 펴고 접고 펴고, 발끝 동그라미 뒤꿈치 힘을 가볍게 주고 톡톡, 반대쪽 발 발끝 접고 펴고 접고 펴고 접고 펴고, 발끝 동그라미 가볍게 톡톡, 몸을 가볍게 움직여 주시고, 자, 운동하기 좋은 날이죠? 가볍게 하실 수 있을 만큼 즐거운 마음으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볍게 마시고 앞으로 가볍게 걷고 손끝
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
아래로 비틀고
있을 때 잘해 흔들리지 말고,
앞으로
가까이 있을 때 붙잡지 그랬어.
뒤로
있을 때 잘해 그러니까 잘해.
자, 주먹을 펼쳐
이번이 마지막
저쪽으로.
마지막 기회야. 이제는 마음의 그 문을 열어줘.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아무도 모르게 보고 빠질 때 그럴 때마다 너를 찾는 거야.
어깨를
바라보고 있잖아, 사랑하고 있잖아.
자, 반대쪽
더 이상 내게 무얼 바라나. 있을 때 잘해, 있을 때 잘해.
앞으로 후. 자, 처음부터 들어갑니다. 가볍게 걷고 호흡 마시고 내쉬고 후, 후. 손목을 가볍게 비틀고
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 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
아래도 비틀고
있을 때 잘해 흔들리지 말고. 있을 때 잘해 흔들리지 말고.
앞으로
가까이 있을 때 붙잡지 그랬어.
손 동시 뒤로
있을 때 잘해 그러니까 잘해.
발끝 차고
있을 때 잘해 그러니까 잘해.
쭉, 후, 던져.
이번이 마지막 마지막 기회야. 이제는 마음의 그 문을 열어줘.
하나, 둘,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아무도 모르게 보고 빠질 때 그럴 때마다 너를 찾는 거야.
자, 한손 사랑
바라보고 있잖아, 사랑하고 있잖아.
하트, 하트.
더 이상 내게 무얼 바라나. 있을 때 잘해, 있을 때 잘해.
앞으로 쭉. 자, 간단하게 설명을 들어가겠습니다. 동작들이 거의 간단하게 되어 있어요. 준비 운동은 가볍게 걷기부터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뒤꿈치 들고 뒤꿈치를 동시 바짝바짝 들어 올리면서 긴장을 들어갑니다. 자, 가사 1번입니다. 1번. 하나, 둘. 자, 손을 비틀면서 맘보 스텝으로 옆으로 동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손목을 크고 넓게 돌려줘요. 두 번, 위에서 아래로.
둘, 셋, 넷. 1번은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 오고 다시 손을 아래에서 오른쪽 갔다가 왼쪽 옵니다. 반대쪽 손은 손을 옆구리에 짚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서 1번은 차근차근 옆으로 왔다 갔다 하셨어요. 2번은 하체 운동으로 들어갑니다. 고관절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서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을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을 최대한 높이 들어주는 동작이었어요. 뒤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발차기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차기는 발끝부터 힘을 주고 차던, 뒤꿈치부터 힘을 주고 차던 본인이 시원한 모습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발차기 발끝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2번도 간단했어요. 그 다음 3번은 더 쉬워요. 쉬운 만큼 바른 동작을 원합니다. 3번은 손과 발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주먹에 힘이 들어가고 태권 동작이에요. 천정으로 태권 동작. 힘껏. 무릎은 6스텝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6스텝을 하시면서 손과 발을 동시 움직여 보도록 합니다. 다음 3번입니다. 3번은 그동안 힘을 주고 온몸을 힘을 써셔서 온몸을 가볍게 풀어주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옆 친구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하트 모양으로 어깨도 으쓱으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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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쓱 으쓱으쓱 으쓱. 반대쪽 한쪽 하시면 또 반대쪽도 해줘야 돼요. 스그쓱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곱 나면은 8박자가 남아요. 8박자는 몸을 스트레스 풀어주는 동작입니다. 앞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동작은 항상 호흡을 마시고 후 내쉬면서 어깨 바깥쪽으로 이렇게 내려와지는 그런 동작이 되겠습니다. 매 운동마다 음악마다 이 동작이 나오면 후 마시고 후 내쉬고 이렇게 어깨 바깥쪽으로 내밀어요. 다시 음악에 맞춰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끝, 손끝 가볍게 터시고 음악이 흐르면 음악에 맞춰서 몸이 움직일 수 있을 만큼 움직여 봅니다.
호흡 마시고 내쉬고 후, 후, 후. 가볍게 손을 비틀고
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
아래에서 손을 비틀고
있을 때 잘해 흔들리지 말고
앞으로
가까이 있을 때 붙잡지 그랬어.
오른 도끼
있을 때 잘해 그러니까 잘해.
발끝 차기. 하나 둘, 하나 둘,
이번이 마지막 기회야.
하나 둘, 하나 둘.
이제는 마음의 그 문을 열어줘.
한 번 더. 하나 둘,
아무도 모르게 보고 빠질 때 그럴 때마다 너를 찾는 거야.
하나 둘. 가볍게 하트.
바라보고 있잖아. 사랑하고 있잖아.
반대쪽
더 이상 내게 무얼 바라나. 있을 때 잘해.
앞으로 호흡 마시고 후.
있을 때 잘해.
카운터로 들어가요. 가볍게 걷고. 자, 호흡을 크게 마시고 후 내쉬고 다시 마시고 후 내쉬고 손끝 비틀고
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 있을 때 잘해 흔들리지 말고
아래서 비틀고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가까이 있을 때 붙잡지 그랬어. 있을 때 잘해 그러니까 잘해.
하나 둘 셋 넷. 주먹을 불듯.
이번이 마지막 기회야.
하나 둘, 하나 둘.
이제는 마음의 그 문을 열어줘.
한 번 더. 하나 둘.
아무도 모르게 보고 빠질 때 그럴 때마다 너를 찾는 거야.
몸을 가볍게
바라보고 있잖아. 사랑하고 있잖아.
하트 하트.
더 이상 내게 무얼 바라나. 있을 때 잘해.
앞으로 호흡 마시고 후 내쉬고.
있을 때 잘해.
자, 인사는 앞, 옆, 인사.
네, 박수 치겠습니다. 가볍게 걷기부터 들어갑니다. 자, 허리를 많이 밀고 앞뒤 크로스 들어갑니다.
What are you waiting for?
허리를 크게
Nobody's gonna show you how.
뒤로
Why wait for someone else to do what you can do right now?
달리기 포즈.
Got no boundaries and no limits. If there's excitement, put me in it.
한 번 더 달리기 포즈.
If it's against the law, arrest me. If you can handle it, undress me.
무릎 펴기.
Stop me now, don't need to catch my breath. I can go on and on and on.
허리만 뒤로 무릎 터치.
When the lights go down and there's no one left, I can go on and on and on.
손발 동시.
Give it to me, yeah. No one's gonna show me how.
가슴 펴기.
Give it to me, yeah. No one's gonna stop me now.
셋, 넷. 처음부터
They say that a good thing never lasts, and then it has to fall.
허리를 크게 뒤로
Those are the people that did not amount to much at all.
달리기 포즈.
Give me the baseline, and I'll shake it. Give me a record, and I'll break it.
둘, 셋, 넷.
There's no beginning and no ending. Give me a chance to go, and I'll take it.
무릎 터치.
Stop me now, don't need to catch my breath. I can go on and on and on.
뒤로 무릎 터치.
When the lights go down and there's no one left, I can go on and on and on.
손발 동시.
Give it to me, yeah. No one's gonna show me how.
하나, 둘, 셋, 넷.
Give it to me, yeah. No one's gonna stop me now.
하나, 둘, 셋, 넷. 무릎 터치.
Stop me now, don't need to catch my breath. I can go on and on and on.
뒤로 무릎 터치.
When the lights go down and there's no one left, I can go on and on and on.
손발 동시.
Give it to me, yeah. No one's gonna show me how.
하나, 둘, 셋, 넷.
Give it to me, yeah. No one's gonna stop me now.
하나, 둘, 셋, 넷.
You're only here to win, get what they say.
마무리.
You're only here to win, get what they do.
뒤로.
They know too if they were you.
호흡 마시고 후 내쉬고.
You've done it all before.
한 번 더 마시고 쭉쭉쭉 내쉬고.
This is nothing new.
몸이 움직일 수 있을 만큼 내쉽니다. 등판을 뒤로 쭉 펴니다. 가슴을 바짝 펴고 호흡 마시고 후 내쉬고 어깨보다 넓게 어깨 바깥쪽으로 쭉
내 눈 속에 있어요.
제자리 걸음 8박자 골반
처럼 웃는
어깨 둘, 셋, 넷
거짓에 새긴 눈물은
뒤로 어깨 둘, 셋, 넷
거야.
팍 하고 살리고 호흡 마시고 후 내쉬고
이미 지나버린 나의
아래에서 위로
꿈이 생각나.
손목 힘주고 셋, 넷 두 박자 둘, 둘 손목. 자, 주먹을 쥐고 가슴을 바짝 발을 콕콕 허리를 최대한 밀어요. 앞뒤 크게 돌리고 반대 방향 크게 돌리고 다시 2번 들어갑니다. 2번 앞으로 호흡 마시고 후 내쉬고
이미 지나버린 나의
아래에서 위로
꿈이 생각나.
세 박자 둘, 셋, 넷 둘, 두 박자 둘, 둘, 둘. 가슴 한번 펴고 셋, 넷, 셋, 넷 발을 콕콕 허리를 최대한 넓게 밀고 앞뒤 크게 돌리고 반대 방향 돌리고 발을 콕콕 마무리는 힘차게. 네, 박수 치겠습니다.